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십사 점 일팔 패치 예정안이 공개되었습니다. 해당 패치로 롤드컵이 진행되기 때문에 무척이나 중요하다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은 최근 대회에서의 메타 그리고 라이엇 개발진들이 어떻게 밸런싱을 하려는지에 좀 더 집중하여 십사 점 일팔 패치 내용을 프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사 점 일육 패치로 진행되고 있는 플레이오프의 양상을 보았을 때 몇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라인 swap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사실 에이오에스 장르의 게임에서 각 플레이어들이 자유롭게 역할군을 설정하고 전략을 취할 수 있는 것은 맞지만 라인이 세 개가 있고 오 대 오로 싸우는 게임에서는 수년간 쌓인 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는 top, mid, bottom laner의 정글과 서폿을 붙이는 개념, 그 이전에 캐리 딜러를 몇 명까지 키울 것인가에 대한 논의까지 꽤 굵직한 역사를 가지고 있죠. 이는 시간에 따른 재화의 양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몇 명에게 성장 재화를 몰아주어 캐리력을 높이게 만들 것이냐의 문제로 직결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원포냐 쌍포냐 아니면 세 개의 태양이냐 아니면 뭐 네 개의 태양이냐 이렇게 고민을 해볼 수 있죠. 서머 시즌은 쌍포가 가장 공략하기 어려운 형태의 포메이션이라 볼 수 있겠고요. 반면 라인 swap 전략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발전한 끝에 특정 포지션의 캐리력을 낮추는 쪽으로 혹은 키우고 싶은 라인을 배려해주는 방식으로 혹은 미드 라인의 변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다양한 전략적 강점을 지닌 플랜이 되어버렸습니다. 문제는 최상위 팀이 라인 swap을 잘 실행하였을 때 이를 대응하는 입장에서 빠릿빠릿하게 템포를 쫓아가 줘야 하는데 여기서 삐끗하는 순간 최상위 팀이 굴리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게 되어버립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젠지와 디케이와의 경기였다 생각을 하고, 그래서 당시에도 밴 픽보다도 라인 swap 측면에서 좀 더 해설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라이엇 입장에선 롤드컵에서 upset도 일어나고 최상위 팀이 너무 파워풀하게 집도하는 그림이 그리 막 달갑지는 않을 것이거든요. 특히 이런 변종 전략으로 말이죠. 그래서 라인 swap은 어떻게든 건드려야 하는 전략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라인 swap 전략은 시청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지러운 면이 있습니다. 이전에 채널 시청자분들을 대상으로 대회에서 가장 보기 불호인 메타를 설문조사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천 명 가까이 설문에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일 위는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라인 swap meta를 꼽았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라인 swap meta를 보기 싫어할까요? 직관적으로 이해가 안 되어서 그렇다 생각을 합니다. 야구나 축구는 명확해요. 골이 들어가면, 주자가 들어오면 득점을 냈구나. 롤도 킬을 내면, 타워를 부수면, 라인전 씨에스를 리드하면 유리하구나 어림짐작을 하죠. 그런데 라인 swap이 초반부터 일어나게 되면 뭔가 선수들이 하는 것 같은데 얼마나 이득을 보았는지 감을 잡기도 어렵고, 그래도 내가 아는 정석 라인전 구도에서 한 수 한 수 치고 받고 싸우는 것에 재미가 있는데 이를 스킵하고 넘어가 버리니까 재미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 최근 미드 라인전에서 사고가 나기가 굉장히 어렵죠. 미드 라인 갱킹 확률이 지형 변경 등으로 어려워지고 라인 유지력은 전체적으로 높아 킬각이 잘 안 보이며 라인 swap까지 종종 일어나 다른 포지션 선수들은 사이드라인 관리하고 정글 캠프 지키느라 정신이 없다 보니 치열한 미드 경합을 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즉 팀 간 실력 격차를 더 내고 보기에도 불호인 전략이다 보니 라인 swap에 대한 전략의 비중을 낮추려는 패치가 롤드컵 버전에서는 꼭 필요하지 않았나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탑 쪽 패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포탑은 요새화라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철저히 라인 swap 견제책으로 들어가 있는 패시브인데요. 해당 패시브는 top과 mid 외곽 포탑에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top 포탑 방패를 깨는 게 훨씬 더 힘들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특이 패시브 중 하나가 포탑 방패 파괴 시 타워는 방마저가 증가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증가하는 것도 있고 주변 챔피언 수에 비례하여 올라가는 메커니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엔 타워 메커니즘을 다 수식으로 정리하고 원거리 챔피언과 근거리 챔피언 조합에 맞추어 몇 개의 포탑 방패를 깼을 때 그 다음 포방까지 깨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느냐 이런 걸 계산해서 차이를 보기도 했었거든요. 십사 점 일팔 패치가 되면 그냥 이런 계산할 필요도 없이 훨씬 직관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라인 swap을 걸면 bottom 타워는 생각 이상으로 훨씬 더 빨리 깨질 겁니다. 이거 이전에도 라인 swap 견제한다고 했던 패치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포탑 방패 차이가 더 나게 만들기도 했었는데 결국 그럼에도 라인 swap meta가 계속 성행했던 이유는 포탑 방패 하나 더 뜯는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포탑 방패 하나를 뜯으면 백이십오 골드를 주는데 이걸 주위 챔피언들이 나눠 가지니 예를 들어 세 명이 뜯었다. 플레이어는 사십 골드 가량을 더 먹는 것이죠. 그래서 특이점이 오려면 타워를 아예 철거하여 포탑 퍼블 보상을 먹을 수 있느냐가 분기점이 될 것 같고, 해당 패치로 특정 조합이 라인 swap을 당한 입장에서 퍼블까지 스무스하게 이어갈 수 있느냐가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 오브젝트 타이밍에 맞추어 라인 swap을 진행하는 것은 극초반 라인 swap에 비해 보는 맛을 그렇게 막 떨어뜨리진 않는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따로 이 부분에 대한 견제는 진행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야기 드렸던 부분을 라이엇 개발진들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다면 멈춰두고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 내구도, 유지력 관련 시스템 패치들입니다. 기발, 도란검, 생명흡수 등 정말 다방면으로 유지력 관련 너프를 진행했었는데 아직도 과하다라고 판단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일단 기발을 조정을 하는데요. 근거리 챔프들에게는 이전의 패치가 너무 과했다 생각이 들어 어느 정도 돌려놓는데 미드의 원딜 챔프들이 올라오는 꼴을 보니 원거리 대상으로는 기발을 더 너프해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원거리 회복량을 더 깎죠. 추가로 피바와 철갑궁 쪽 유지력도 너프를 합니다. 피바하면 떠오르는 챔프, 대표적으로는 미포가 있죠. 미포가 지금 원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이유는 피바의 value도 있다 보고 있습니다. 아예 라이엇 개발진들은 원거리 딜러들의 내구력이 여전히 지나치게 강하다 생각한다 라고 하였거든요. 피바와 철갑궁 너프는 이런 맥락에선 당연했던 것이죠. 혹자는 스태틱, 크라켄, 모랑에 이어 피바의 철갑궁까지 싹 다 원딜템 너프를 하며 원딜들은 뭐 먹고 살라고요 하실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라이엇 개발진은 코멘트를 하였습니다. 재미있는 코멘트인 게 뒤쪽 문장이죠. 이건 우리가 특정 아이템을 약하게 만들려 하는 것이 아니다. 조금 더 밸런스 있게 맞추려는 것이다. 네, 너프가 아니라 정상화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재미있는 변화가 더 들어옵니다. 리안드리의 최근 value는 괜찮았다라는 것은 다들 아실 것 같고, 나머지 에이피 아이템들의 value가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었다 판단을 하여 패치가 들어갈 예정인데요. 이전에 벨트나 우추 등이 버프를 받은 맥락과 비슷한데 좀 더 메이지 아이템들이 이번 기회에 버프를 받는다는 게 조금 다르겠습니다. 루덴과 그불, 폭쇠가 모두 버프를 받죠. 대신 또 무지성 버프까지는 아니고 각 아이템의 컬러를 더 살리게끔 조정이 이루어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폭쇠는 마관도 올라가고 발동 기준이 더 널널해지고, 그불도 발동 기준이 좀 더 널널해지고, 루덴은 스탯 조정들이 있죠. 자, 에이피 아이템들을 버프하여 에이디 딜러들과 수준을 맞추겠다라는 접근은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 아이템을 버프하는 이유는 결국 미드 라인의 에이디 딜러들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에이디 딜러들 너프도 하면서 에이피 딜러들은 버프가 진행되게끔, 그리하여 두 그룹 간 격차를 좁히겠다라는 것인데요. 이러면 질문을 또 하실 수 있어요. 모든 문제의 근원이 유충의 value를 낮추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십팔 년도부터 패치 노트를 읽으면서 영상을 만들어 왔잖아요. 라이엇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용을 중심으로 오브젝트 교전이 일어나는 편중 현상을 막기 위해 갖가지의 패치를 했었습니다. bottom에 구조적으로 두 명씩 배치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용 쪽에서 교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용의 시스템상 스택을 다 채워야 하기 때문에 게임이 전체적으로 길어지고 top은 일 대일 하다 bottom으로 불려가는 일이 비일비재했죠. 그래서 텔포도 초반에 타워만 타게 만들고 전령을 만들었으며 포탑 방패 보상을 계속 늘리고 사이드 푸시의 가치를 올려주고 top 챔피언들을 버프하기도 하며 지속적으로 무게중심이 top 쪽으로도 이동하게끔 만들려 했으나 결국은 큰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유충을 만들고 특히 중간에 유충의 가치를 올려주면서 이번에야말로 게임의 무게중심이 상체 쪽으로도 이동할 수 있게끔 가능성이 생겼거든요. 수년간의 숙원 사업이 이제야 빛을 보고 있는데 이를 되돌린다? 개발진 입장에선 말이 안 되는 결정이라 생각이 듭니다. 유충 중심으로 value를 올려주어 게임 시간이 짧아졌는가? 이는 단정 지을 수는 없긴 합니다. 왜냐하면 당장의 엘씨케이 평균 경기 시간을 정리해보면 올해 스프링 플옵 정도만 제외를 하면 그래도 비슷비슷한 경기 시간을 보이니까요. 대신 경기 시간이 동일하다고 템포가 변함이 없다라고 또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게, 이미 경기 리드는 유충 중심으로 많이 가져왔는데 승리 결정력이라고 할까요? 게임을 끝내는 능력을 갖추는 데엔 또 시간이 걸려서 시간이 질질 끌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보기에 불쾌한 경기죠. 뭔가 이미 초반에 유충 중심의 교전에서 게임이 터진 것 같은데 바론이나 사용 없이는 타워를 밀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역전이 쉽게 나오지도 않고 질질 끌리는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요. 엘씨케이 경기들도 패치 버전으로 쪼개서 팀별 경기 시간을 보면 유충 영향력이 강하고 원거리 미드 딜러들이 이를 잘 활용할 때와 전체적인 원거리 딜러들의 데미지 레벨이 내려가게 되면서 이에 따라 경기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 것도 관찰이 가능하니 유충만이 경기 시간을 조정할 수는 없고 다른 부가 요인들도 같이 영향을 주고 있다 정리는 가능하겠습니다. 확실한 건 지금 패치 버전은 유충이라는 메리트 있는 목표가 추가가 됨으로써 교전의 중요성이 더 올라가게 되었고, 이는 보는 맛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해당 시스템은 두고 다른 부분을 건드려 챔피언의 다양화를 꾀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이엇 개발진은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라인별 라이엇의 밸런스 진단을 곁들여 패치 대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top은 역할이 명확한 챔프들의 비중을 좀 더 높이는 방향으로 준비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말파이트나 잭스 등은 한타 때 initiator, 원거리 딜러들이 껄끄러워하는 픽 등의 컬러를 가지고 있죠. 쉔은 좀 더 특수한 역할을 맡고 있기도 하고요. 잭스의 궁 value를 올려주는 것, 말파이트의 패시브 버프로 좀 더 잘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것, 쉔의 패시브 쉴드량을 늘려주는 것, 고개가 끄덕여지는 버프들입니다. 단 나르 버프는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해석을 해보면 기발 너프가 원거리 챔프 대상으로 계속 들어가다 보니 top에서 나르는 의도치 않게 더 피해를 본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트포 너프도 진행을 하려 했다가 취소를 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트포를 들고 기발을 채택하는 나르 입장에선 간접 너프가 연타로 들어올 수 있으니 보상 차원에서 버프가 들어가도록 설계를 했던 것 같은데 공격력 삼 버프는 확실히 크긴 합니다. 지금도 프로 씬에서 나르가 종종 나왔던 것을 생각해보면 롤드컵에서 나르는 꽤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공격력 삼 차이가 그렇게 큰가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작 아이템 차이로 비교를 해보자면 수확의 낫 들고 미니언 먹던 걸 도란검 들고 미니언 먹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근데 미니언 먹는 데에만 깡stat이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딜교에서도 스킬 데미지 관련해서도 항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버프 내용은 짧아 보여도 굉장히 강력한 것이죠. 골드적으로는 공격력 삼이 백오 골드에 해당하는 값어치를 지니고 있기도 합니다. 제이스도 버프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util적인 내용들이긴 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프로 씬에서 최근 제이스가 등장했을 때 리스크가 여전히 높다는 것이 두드러지긴 했거든요. 너프가 예정된 챔프들도 있습니다. 럼블은 다단 너프가 들어갔음에도 여전히 필ban 리스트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Q 기본 피해량과 E 스킬 기본 피해량을 크게 깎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럼블에 대한 견적을 잘 계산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나서스는 최근 대회 경기들을 보았을 때 후pick top으로 등장했을 때 가장 묘수로 작용하기 쉽다 생각이 들거든요. 나서스를 플레이하면서 상대에게 불합리함을 선사할 수 있었던 E 스킬 value를 낮춥니다. 이로써 라인전 날먹의 정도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글은 꽤 다양한 챔프들이 등장하고 있다 진단하고 있습니다. 엘피엘에서는 여전히 자이라와 같은 챔프들이 자주 등장하고 있고 엘씨케이에서는 마오, 세주 라인업이 많이 든든한 편이죠. 이렇게 보면 다양하게 등장하는 것 같기도 한데 생각해보면 공격적인 에이디 정글러들은 많이 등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mid 에이피 딜러들이 등장을 많이 못하는 것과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비에고 같은 경우에는 버프가 시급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좀 더 기회를 준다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기본 공격력 삼 증가, 대신 jungling 속도는 이전과 비슷하게 맞추려 하죠. 교전력이 꽤나 늘어났다 볼 수 있겠고 미드에서 에이피 씨씨기를 가지고 있는 챔프들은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신짜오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버프가 들어가게 되는데 성장 방어력 증가 그리고 Q스킬 value를 올려주는 버프가 들어가게 되어 조금 더 기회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르반은 색깔이 다른 정글 챔프죠. 특히 프로 씬에선 bottom dive 등의 전략을 짤 때 핵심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정글 챔프인데요. 십사 점 일팔 패치가 라인 swap을 건드리는 패치도 가지고 있고 자르반 자체가 아예 대회에서 안 나올 정도로 뒤처져 있던 것도 사실이었던지라 비에고에 비해선 더 깐깐하게 검토해야 할 대상이겠습니다. 미드에서 여전히 제리, 트타, 코르키, 스몰더 등이 나온다면 자르반을 쓸 이유가 일도 없을 것이고요. 한편 최근 정글에서 tier가 높았던 champ들은 대부분 nerf를 받습니다. 마오카이는 E스킬 value를 낮추었고 특히 시야 장악적인 측면은 견제하였으나 궁 value가 여전하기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고, 아이번은 특히 트타와 조합되었을 때 파워가 여전히 살아있었거든요. 중후반 value의 화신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E스킬 value를 깎아냅니다. 릴리아는 에이피 jungler 중 가장 체급이 높은 jungler였다 생각을 합니다. 십사 점 일칠 패치 nerf로는 전혀 견제가 되지 않았고 십사 점 일팔 패치에선 passive의 피해량 상한을 더 낮추는 것과 더불어 궁극기 수면 지속시간을 아예 이 초로 통일해버릴 예정입니다. 바이는 Q스킬 데미지를 낮추어 kill 결정력에 살짝의 흠집을 내겠습니다. 자, 다음 중요한 mid 라인입니다. 코멘트를 읽어보면 여전히 일부 원거리 딜러들이 mid에서 등장을 하고 있다. 스몰더나 제리, 코르키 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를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방안이 필요해 보인다. 그리고 정통 에이피 딜러들 상향을 포함시켜 조건부로 등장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하였다. 라이즈나 리산드라는 그래서 십사 점 일칠 패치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죠. 가장 큰 변수 중 하나는 오로라일 텐데요. 크로노브레이크 관련 버그가 십사 점 일팔 패치에는 수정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롤드컵 기간에 맞추어 오로라 balancing을 한 차례 더 할 예정이라 합니다. 지금 프로 버전과 롤드컵 버전의 가장 큰 차이 중 하나가 오로라에 대한 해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지르에 대한 이야기도 길게 적혀 있는데 이는 아지르 패치 내용을 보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십사 점 일칠 패치 기준으로 아지르가 buff가 시급하지는 않았지만 에이디 mid meta를 견제하기 위해 buff가 들어간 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조금 과했다 생각이 들었는지 궁극기 데미지를 유의미하게 낮춥니다. 꽤 타격이 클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게 라이엇 입장에선 기발 아지르 tech를 생각하고 지난 기발 nerf가 아지르에게 영향을 주겠지 하면서 buff를 넣어준 것인데 정복자나 집공을 쓰기도 하고 착취 아지르를 쓰기도 하여 기발 nerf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buff가 좀 더 정직하게 아지르를 도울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에이디 딜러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파워가 세팅되어 있었던 아지르였으니 nerf를 하여 밸런스를 맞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mid에 올라오는 원딜 삼 인방 nerf안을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내용이 스몰더 nerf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몰더만 키워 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게임이 풀리는 게 확실히 이상하긴 했습니다. Q스킬 데미지를 낮추는데 에이피 개수도 아예 삭제를 하였고 W 데미지도 깎는 수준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정도 nerf라면 프로 선수들은 여전히 간을 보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물론 다른 간접 nerf안들도 많아서 쉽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요. 코르키는 이번엔 데미지 관련 nerf가 있기 때문에 타격이 있긴 할 것 같고 제리도 데미지 레벨이 많이 내려갑니다. bottom 제리 입장에서 너무나 슬프겠지만 지금은 mid 제리 견제가 롤드컵 특수로 더 급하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신챔프 배려 기간이 끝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 편의를 제공했던 성능들이 대거 조정을 당한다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선수들의 경우 숙련도가 이미 충분히 올라온 상태라면 어떻게 해서든 오로라를 쓰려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변수를 만드는 데는 최적의 카드이니까요. 리산드라는 십사 점 일칠 패치 과잉 buff였다 판단을 하였는지 nerf가 들어갈 예정이고 아리는 E스킬 데미지가 올라가게 되었는데 바이는 또 nerf가 예정되어 있어서 와 대박 수준까지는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bottom도 할 말이 많죠. 최근 원딜 아이템 대거 nerf로 인해 전체적인 데미지 레벨이 내려가게 되면서 util적인 측면이 많이 강조되는 bottom 라인이었고 급기야 에이피 비원딜들이 bottom으로 내려오게 되었거든요.
원딜러들이 제라스 bottom까지 연습하게 만드는 상황, 이게 정상적인 상황인가 싶기는 하고 라이엇도 인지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미포의 overvalue인 듯합니다. 특히 엘피엘에서는 미포가 아주 히트를 쳐버렸고 엘씨케이에서도 미포 선호도가 높거든요. 히바라기 nerf가 예정되어 있음에도 공격력 이 nerf를 추가로 진행하여 확실하게 파워를 낮추겠다 선언하였습니다. 근데 재미있게도 라이엇은 보이는 만큼 거대한 nerf가 아닐 것이다 이야기를 하였고 여전히 미포는 대회에서 등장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십사 점 일삼 패치의 공격력을 삼이나 올려주었고 이중 이를 다시 깎은 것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 다음 중요한 pick이 직스인데요. 이미 엘씨케이는 직스 holic이거든요. 하는 사람이든 보는 사람이든. 라이엇은 mid의 에이디 원딜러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더 직스의 가치가 높아졌다 본다고 이야기하기는 하였습니다. 실제로 일리가 어느 정도 있는 말이죠. 그래서 mid 에이디 원딜러들 저격 패치를 많이 한 시점에서 직스 파워까지 난도질할 필요는 없다라고 본 것 같고, 특히나 십사 점 일팔 패치는 라인 swap 견제를 위해 포탑 방패 철거 속도의 차이를 두고 있었는데 자칫 잘못하다가 직스가 너무 빠르게 bottom 타워를 깨는 경우도 나올 수 있어 passive 쪽 구조물 대상 피해량 쪽을 nerf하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관련되어 있는 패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직스야말로 지금 단계에서 섣불리 예측하기가 조심스럽고 패치 이후 데이터들을 면밀히 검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십사 점 일칠 패치 가장 핫했던 bottom 카드 바루스는 과잉 buff였음을 인정하고 nerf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Q스킬과 E스킬 value를 모두 낮추기 때문에 build 연구부터 기용 가능성까지 다시 검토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징크스와 사미라는 너무나 도태되어 있었기 때문에 buff가 들어가는데 갈 길이 조금 멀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나마 징크스는 최근 특이 build가 떠오르면서 조명을 받고 있는데 이는 내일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폿은 라이엇이 가장 만족해하는 상태라 보여집니다. 다양한 전략들이 나올 수 있다 진단을 하고 있죠. 워모그 이 단 nerf가 큰 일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가지치기 정도 수준의 챔피언 balancing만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레오나 방어력 사 nerf 분명 큰 nerf이고 렐의 기동력 nerf도 분명 불편한 nerf입니다. 적절하게 견제가 들어갔다 생각이 들고 흐웨이 서폿을 위한 더블유더블유 shield량 buff, 그리고 룰루의 데미지 보조적인 측면에서의 buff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결국 서폿은 원딜 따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buff를 받는 두 챔피언들의 등장 가능성은 buff함보단 원딜 생태계 변화에 좀 더 초점을 두는 게 맞겠습니다. 오늘은 롤드컵에 사용될 십사 점 일팔 패치 버전 패치 예정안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